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국내산 데친 무시래기가 일 킬로그램에 만 천이백 원으로 할인 판매 중입니다. 신선한 맛을 즐겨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양구 펀치볼 햇시래기는 신선하고 맛있는 무청으로 이백 그램짜리 십 팩이 만 팔천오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특등급 무청 시래기가 산지에서 직송되어 신선합니다. 일 킬로그램에 이만 삼천 원으로 건강한 맛을 즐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강원도 양구의 자연건조 시래기로 건강한 식사를 즐겨보세요. 십 팩 구성으로 맛과 영양을 한 번에. 일 위입니다. 맛있는 국내산 햇시래기로 건강한 요리를 즐겨보세요. 다양한 구성과 합리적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.